맛은 응하였다는 거와 일맥상통하지요.
맞아.
하나님이 성취케 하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 한 분 한 분을. 자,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아멘. 네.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뭡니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한 예수님의 세례를 우리가 기억납니다. 그죠? 이 장면을 보니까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을 때에 비둘기 같은 성령이, 그지요? 예수님에게 내리셨죠. 그런데 오늘 말씀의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할렐루야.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셨다고 해요. 성령의 기름, 능력의 기름, 말씀의 기름, 치유의 기름, 그죠? 풀어주는 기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심으로 뭐냐? 네 가지의 은혜의 해를 우리에게 선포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네 가지의 은혜의 해를 선포해 주십니다. 첫 번째 말씀에서 찾습니다. 첫째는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를 통하여서요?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아멘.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여 주는 은혜와 자격이 누구에게 있느냐? 기름 부음을 받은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죠. 두 번째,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줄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기름 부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할 때에, 그죠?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하면 우리는 치유자로 하나님의 치유자 일을 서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그리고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입술에 권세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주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네.
예, 포로된 자, 묶여있는 자, 삶에 묶이고 생활에 묶이고 환경에 묶이고 어떤 모든 문제에 영적으로 육적으로 묶인 모든 것들을 푸는 권세가 누구에게 있느냐? 기름 부음을 받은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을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에요.
아멘.
예. 그리고 또 말씀합니다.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너무 감사하죠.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시고 또한, 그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칠 수 있는 영육간에 마음이 병든 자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말씀하시며 또 묶여있는 자들을 귀신에 묶이고 악한 영에 묶이고 눌려있는 자들을, 포로된 자들을, 그지요? 풀어주는 놀라운 권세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고도 말씀하고 계시며 또한 갇힌 자, 어디에든 갇혀있는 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든 것에 묶여있는 자, 갇힌 자를 놓이게 하는 권세와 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런 은혜와 능력을 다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오심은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은혜의 해이지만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무슨 날일까요? 보복의 날이에요. 신원의 날이에요. 심판의 날입니다. 그죠? 진짜 슬픈 날이에요. 그들에게는 엄청난 재앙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그에게는요, 하나님이 오늘 또 이렇게 또 말씀합니다. 자, 참 너무 감사하죠. 죄 대신 화관을 하나님이 씌워주신다고 해요. 죄 대신 화관을 하나님이 씌워주신다고 합니다.
왕관.
슬픔 대신 무엇을 주신다고요?
찬송.
기쁨과 기쁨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기쁨. 춤추지요.
예. 그리고 근심 대신 찬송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구에게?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에게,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음을 받고 사는 우리들에게 근심 대신 찬송을, 슬픔 대신 기쁨을, 죄 대신 화관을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야, 오늘 너무나 큰 은혜와 약속을 저희들은 받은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하면서 다윗의 장막의 찬양처럼 우리는 뛰면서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송아지처럼 펄쩍펄쩍 날면서 찬양하는 겁니다. 왜? 그 은혜와 그 사랑과 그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coughs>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훨씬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 있는 자이기 때문에 영광의 도구들로 하나님 앞에
써실 줄 믿습니다.
서 있는 줄 믿습니다.
완전 써요.
아멘. 그래서 신자는 하나님이 세우신 의의 나무라는 것이에요. 아멘. 오늘 말씀에 있죠. 신자는, 예수를 믿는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의의 나무다. 곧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라고 확신하십니까?
아멘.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어느 목사님이 우리 오늘 본문을 어떻게 비유했냐면요, 돌 밑에 풀이라고 비유를 했어요. 풀이 돌에 눌리면 어찌 됩니까? 자랄 수 없잖아요. 엉망진창이 되잖아요. 그죠? 바로 영적으로 눌린 사람이 이렇게 돌 밑에 눌린 풀이라는 거예요.
마귀, 마귀.
그죠? 그렇죠? 자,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는 이 놓임이 우선이 돼 돌을 치워놔야 돼요. 그죠? 돌을 치워주는 역할을 누가 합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는 줄 믿습니다. 그 무거운 돌덩어리, 그 아무것도 아닌 돌덩어리들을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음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나아갈 때에 그 돌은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예,
그죠?
그렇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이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말씀합니다. 자유를 선포해라. 마음의 평안과 영생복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으니 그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라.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도 전하게 하시고 상한 마음을 싸매어 주게 하시고 포로된 자에게는 선포하게 하셔서 풀어주게 하시고 갇힌 사람에게는 석방을 선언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또 주님의 그 은혜의 해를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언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모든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맞습니다.
이러한 여러분, 이러한 사명을 받은 저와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이런 사명을 정말 강력하게 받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의 영이 우리를 죄 대신 화관을, 또 슬픔 대신 기쁨을, 근심 대신 찬송을 우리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분인 줄을 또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2024년을 시작하면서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의 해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가정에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또 우리 자녀들과 우리의 모든 사역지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해가 강력하게 부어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의의 나무 곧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들로 살고 있는지요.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주님의 오심으로 영광과 기쁨의 찬송의 삶을 살게 되었으니 그 은혜의 해를 만방에 알리게 하옵소서.
아멘.
의의 나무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주여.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나라의 뜻이 땅에서
오늘날 우리에게 오늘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